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0월 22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 19절에서 39절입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을 땅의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할 수 있으랴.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이스라엘은 기억과 소망으로 살았습니다. 그들은 과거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돌아보고 미래를 보장하는 약속의 성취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고대했습니다.
그렇게 기억과 소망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묵상하는 이 본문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18절에서 봤듯이 모든 소망이 사라졌습니다. 그들에게 남은 것은 나쁜 기억뿐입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히브리어 성경 그 본문을 보시면 19절과 20절 모두 기억하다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원문을 반영해서 읽으면 내가 겪은 그 고통과 그 고난을 기억하는 것은 쓴 쑥과 쓸개즙과 같습니다. 나는 생생하게, 빈번하게, 고통스럽게, 비참하게 끊임없이 기억합니다. 그래서 내 영혼은 비참함과 우울함에 빠져듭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처럼 아픈 기억은 불쑥불쑥 떠오릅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울 수 없는 영혼을 파괴하는 기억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종류의 기억이 있습니다. 이를 악물고 떠올리는 기억입니다. 이 기억은요, 감정의 반응이 아니라 의지적인 행동입니다. 나는 이것에 대해 생각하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21절입니다. 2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이것을 내 마음에 돌아오게 만들겠습니다. 히브리인들의 사고에서 마음은 감정보다 정신과 의지가 다스리는 곳입니다. 시인은 기억이 자신의 생각 속으로 돌아오게 만들고 그럼으로써 자신의 시각을 변화시키려 합니다. 현재의 경험이 우리가 알고 믿는 것을 부정하도록 위협하고 우리의 믿음을 압도한다면 우리가 아는 것을 잊지 않는 일은 부단한 의지적 행동을 요구합니다. 시인이 기억하기로 결심했을 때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희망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18절에서 자신이 가졌던 희망이 모두 사라졌다고 말한 사람이 내게 희망이 있다고 말하게 하는 것, 그것은 바로 기억입니다. 21절에서 말하는 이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답이 바로 22절 이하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인자, 즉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그리고 긍휼입니다. 예루살렘의 몰락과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끝나버린 것 같았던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은 끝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22절은 이런 의미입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은 다함이 없고 그 긍휼은 끝이 없습니다.
23절은 이것이 아침마다 새롭게 된다고 알려주고 마침내 하나님의 큰 성실하심이라는 자리까지 시인을 되돌려 놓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셨든 혹은 아직 하지 않으셨든 그분은 언약의 사랑과 긍휼과 신실함의 하나님으로 알려지고 기억되었습니다. 우리의 현실이 그것을 부정하고 흔들어도, 아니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모든 일을 그분의 성품에 비추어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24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소망의 초점이 현실의 상황에 있다면 우리는 18절처럼 소망이 끊어졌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망의 초점이 하나님께 있다면 우리는 24절처럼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24절에 고백을 하는 시인이 3장 1절에서 본 것처럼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두들겨 맞았습니다. 짓밟히고 사납게 물어뜯기고 화살에 맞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긍휼, 신실하심을 기억한다 해도 그 기억이 그가 당한 고통을 상쇄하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의 기억 속에는 그가 당한 고통에 대한 기억도 고스란히 함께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제 더 이상 그 고통의 기억에 잠긴 채 죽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하나님에 대한 묵상이 고통의 자리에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했습니다. 25절을 보면 시인이 묵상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겪고 있는 시인의 고백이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면 그 고백은 심판이 모든 것의 끝이 아닐 거라는 확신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26절에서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참고 기다리는 것이 좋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무슨 일을 언제 어떻게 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그럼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참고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앞서 보았던 것처럼 고통당하는 사람이 소리쳐야 할 시간이 있다면 기억된 진리를 되새기며 마음을 추슬러야 할 시간도 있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예레미야 애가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은 귀에 거슬리는 고통과 항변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참회로부터 나오는 소망에 의해 지탱되는 믿음의 잠잠한 겸손도 우리에게 바라십니다. 1절부터 18절과 22절부터 30절 사이에는 엄청난 간극이 존재합니다. 그 차이를 설명하는 내용이 바로 31절부터 33절입니다. 31절부터 33절에서도 1절부터 18절에서처럼 하나님이 모든 동사의 주어가 되십니다. 하지만 그 행동은 완전히 바뀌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으로 그 백성을 버리실지라도 영원히 그렇게 하시지는 않습니다. 심판 때문에 우리를 근심하게 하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우리를 괴롭히거나 근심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겪는 고통은, 그리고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겪는 고통은 그대로입니다. 그들에게는, 우리에게는 신학적 진리와 고통의 경험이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이 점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혹은 고통당하고 있는 우리의 이웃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34절부터 39절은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합니다. 그중 34절부터 36절을 새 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세상에서 옥에 갇힌 모든 사람이 발 아래 짓밟히는 일, 가장 높으신 주님 앞에서 인권이 유린되는 일, 재판에서 사람이 억울한 판결을 받는 일, 이러한 모든 일을 주님께서 못 보실 줄 아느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불의를 그냥 두지 않고 바로 잡으실 거라는 것이 오늘 시인의 고백입니다. 37절이 말하듯 일어나는 모든 일 뒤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열방의 계획과 모든 모략을 지배합니다. 느부갓네살에 의해 자행된 폭력과 잔인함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 것이기도 했습니다. 느부갓네살의 행동은 자신의 백성을 징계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수단이었습니다. 따라서 재앙도 복도 주님이 허락하셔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시인은 39절에서 누가 원망하느냐고 말합니다. 이 말은 원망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자신이 목격한 끔찍한 고통이 모두 그들의 죄악의 결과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국 시인의 탄식과 호소에는 언약에 근거한 신앙의 윤리적 올바름이 견고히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와 언어에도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신앙의 올바름이 견고히 자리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기에 무슨 일을 만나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붙잡으며 살아가야 함을 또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오늘 하루 우리의 기도와 크고 작은 행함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이, 하나님의 진리를 기억하는 그 기억이 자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